연구활동 종사자가 기억해야 할 가열기의 특징 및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가열기는 특정 온도로 빠르게 가열할 때 사용하는 장비로 가열기의 열을 용액 등에 고르게 전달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가열기의 주요 구성 요소로는 열판과 온도 조절기가 있고, 일반적인 가열기는 여기에 스티로 노브이 더해진 구조로 구성됩니다. 이러한 가열기를 사용할 때에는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먼저 화상의 위험에 주의해야 합니다. 가열기는 열판의 온도가 오백 도씨까지 도달하기 때문에 열판의 접촉 시 화상사고의 위험이 매우 큰데요. 이와 같은 열판 자체의 화상 위험성도 있지만 가열기로 가열한 고온 용액에 의한 화상의 위험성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가열기는 방폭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화재의 위험이 있습니다. 온도 조절기에서 발생하는 전기 스파크가 타기 쉬운 성질인 가연성 물질 근처에 튀게 되면 화재가 일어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열기는 전기를 사용하는 기기로 감전 위험이 있다는 것을 항상 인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접지 상태의 불량, 누전 등의 이유로 감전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젖은 손 사용을 금지할 뿐만 아니라 접지 및 전선 절연 피복 손상 상태를 확인해야 합니다. 또 전원 코드 연결 부분을 함부로 만져서는 안 되고 전기 배선의 모든 충전부는 외부에 노출시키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이처럼 연구 장비를 사용할 때에는 다양한 위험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연구 안전수칙을 정확히 숙지하고 장비를 사용해야 하는데요. 가열기를 사용하기 전에는 가열기의 전반적인 상태를 잘 살펴본 후 사용해야 합니다. 연구 전 코드에 피복이 벗겨지거나 콘센트 연결 부위가 헐거워짐 등 이상이 있는지 확인하고 가열기의 전원 스위치 기능을 테스트하여 전원이 제대로 작동하고 장비가 빠르게 냉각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또 가열기를 사용하기 전후에 열판에 이물질이 있다면 중성세제와 마른 헝겊으로 이물질을 제거하여 깨끗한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이때 장비에 직접 물을 뿌리거나 물로 씻게 되면 감전의 원인이 되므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가열기는 되도록 실내에서 사용하는 것이 좋은데요. 햇빛이 지속적으로 비추는 곳이나 비를 맞을 수 있는 곳에서 사용하면 장비의 과열이나 전기적 결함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한편 장비에 이상이 발생했을 경우 임의로 장비를 분해하거나 변형시키면 심각한 사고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반드시 전문적인 수리기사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는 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가열기의 사용 시 내열 유리 용기를 사용해야 하고 열판의 표면은 가열되는 용기보다 커야 합니다.
또 가열기는 바닥이 단단하고 평평한 장소에 제품을 설치하고 반드시 안정된 장소에서 사용해야 하죠. 그리고 과열로 인한 심각한 장비의 손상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가열 동작 중인 열판 위에 절대 알루미늄 호일 등으로 덮어놓으면 안 됩니다. 특히 전원 플러그를 꽂거나 빼는 것으로 가열기의 운전, 정지를 하게 되면 감전의 원인이 되므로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전원 플러그를 분리할 때는 반드시 플러그를 잡고 분리해야 합니다. 코드선만 잡고 분리하게 되면 코드 내부선의 일부가 끊어져 발열, 발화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가열기 사용 중 부득이하게 장소를 변경해야 하는 경우가 있겠죠. 그럴 때는 반드시 전원 코드를 분리한 뒤 제품이 충분히 냉각된 후 이동해야 합니다. 전원이 차단되어 있더라도 잔열이 있을 수 있으므로 화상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가열기를 사용할 때에는 적절한 보호구 및 보호복을 착용해야 하는데요. 눈을 보호할 수 있는 보안경을 착용하고 취급물질을 고려하여 안전장갑을 착용하며 피부 노출을 최소화할 수 있는 보호복, 발가락을 보호할 수 있는 신발 등의 개인 보호구를 착용한 상태에서 연구활동을 해야 합니다. 만일 화상사고가 발생했다면 화상을 입은 부위를 흐르는 물에 십오 분 이상 씻는 등의 응급처치를 하고 의료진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가열기를 취급할 때에는 어떤 부분에 주의해야 할까요? 먼저 가열기는 운반 시 주의해야 하고 제품을 눕히거나 충격을 가하게 되면 내부의 냉각 관련 장치 등의 기능 저하와 같은 손상이 올 수 있으므로 조심해서 다뤄야 합니다. 또 직사광선이 있는 곳, 높은 습도나 누수의 위험이 있는 장소, 가스로 인한 폭발 가능성이 있는 환경, 자력이 강한 제품 주위에 두어서는 안 됩니다. 가열기의 전원 플러그에 먼지가 묻어있거나 연결이 불완전한 경우에는 발열이나 감전, 화재의 원인이 되므로 정기적으로 확인해야 하고, 만약 장기간 사용하지 않는 경우는 안전을 위해 전원 플러그를 콘센트에서 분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교육 내용을 바탕으로 가열기의 사용 전에 가열기의 올바른 사용법을 익히고 적절한 보호장비를 착용하여 가열기를 안전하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